폴 트립 목사님께서는 반응성 문화가 일상화되어버린 모습을 설명을 합니다. 감정에 휩쓸린 반응의 일상화입니다. 가족 간의 사소한 말실수에 감정이 막 격해져서 며칠간 냉정 상태가 지속되는 상황, 일상화되었다는 겁니다. 분노에 휩쓸린 반응의 일상화입니다. 게임을 하다가 잘 안 되니까 바로 화가 나서 모니터를 치는 거예요. 사소한 일에도 분노로 대하는 일들이 일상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무례한 반응의 일상화입니다. SNS나 유튜브 댓글에 비난, 조롱, 모욕적인 언사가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물론 옳은 말은 할 수 있죠. 그러나 옳다고 하여서 무례할 권리까지 있는 건 아닙니다. 자기의라는 반응의 일상화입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어. 나의 신념이나 확신을 절대화하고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는 태도가 너무 자연스러워졌다는 거예요. 앙갚음으로 반응하는 태도의 일상화입니다. 누군가 내게 상처를 준다면 반드시 되갚아주겠다는 반응성 문화입니다. 개인주의의 일상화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것을 피하고요. 직장 내에서도 함께 일하는 것보다 혼자 일하는 것을 선호하는 겁니다. 언쟁의 일상화입니다. 사소한 주제를 두고 집요하게 논쟁을 벌이면서 결국에는 인신공격까지 번지는 모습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졌다는 거예요. 집단주의의 일상화입니다. 정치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가족끼리 대화를 피하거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는 다른 친구를 임거라고 부를 때가 있습니다. 자기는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쟤는 임대 아파트에서 사는 거지라고 비아냥대는 말이 임거입니다. 아이들 사이에서도 이런 집단주의가 일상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러한 반응성 문화는요, 오늘날 SNS나 우리의 삶 속에서만 생겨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인류가 시작됐을 때부터 본능적으로 생겨났던 문제입니다. 여자가 보니 그 나무의 열매는 먹음직스러웠으며 보기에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그 열매를 따서 먹고 남자도 그것을 먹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뱀의 말에, 사탄의 말에 감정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결국 이러한 반응성 문화는 우리의 가정, 일터, 교회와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를 병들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